모내기철, 요즘은 보기 드물지만 농업용 기계가 사용화하기 전까지 논을 갈아엎는 작업은 소와 사람이 함께 호흡을 맞춰야 했다. 속이 꽉 들어찬 실한 알곡을 수확하기 위해 모가 심길 논뻘을 갈아엎는 것은 필수 과정이었다. 바로 써레질이다. 십사일 오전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국립농업박물관에서는 겨리농경문화 시연 및 손 모내기 행사가 진행됐다. 홍천 겨리농경문화보존회 관계자들은 겨릿소, 두 마리 소를 데리고 나와 써레질 시연을 했다. 소는 입에 망을 씌웠고 코에는 코뚜레를 하고 두 마리가 함께 호흡을 맞춰야만 하는 써레가 달린 멍에를 둘러매고 나왔다. 써레질은 모내기철 논에 물을 채우고 소 또는 사람 손으로 이양기를 밀어가면서 진흙으로 굳어진 논바닥을 갈아엎는 작업이다. 논벌의 농부는 정강이까지 푹푹 빠지며 극한의 노동을 해야 했고 황소도 등에 땀을 흘릴 정도로 강도 높은 일을 해야 했다. 이때 흙과 함께 뒤섞여지는 들풀들은 모가 잘 자랄 수 있는 거름이 됐다. 겨리농경문화는 겨릿소가 논밭을 가는 옛 농경 방법이다. 산악지형의 비탈진 경작지가 많고 토질이 척박한 강원도 중북부에서 주로 이뤄졌다.